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폴리메시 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폴리메시 차트 보시면 3월달 고점 대비 5월달까지 50%가 빠졌었어요. 그리고 나서 480원 부근에서 저점 한번 찍고 나서 800원 부근까지 다시 한번 50%를 들어 올렸는데 지금 또 6월달 돼서 시장 밀리면서 좀 같이 영향 받고 지금 300원 대까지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또 50%를 뺐습니다. 자, 지금 현재 가격 343원. 여기서 지금 손절을 해야 될지 아니면 줄타기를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핵심만 딱딱 짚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 주시고요. 지금 시장이 이마운트국스 이번 달 초부터 본격적으로 상황 절차에 들어가겠다. 그런 발표가 나오고 나서 지금 하락한 거거든요. 요즘 시장 변동성을 좀 보이고 있는데, 이 폴리미시 코인이 악재가 떠서 그런 게 아니라 시장 영향받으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모든 코인이 영향받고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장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떠한지 제가 지금도 잠깐 설명드리고 갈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시장 저점을 높이면서 최근에 이제 1억 돌파를 앞두고 있었는데 아쉽게 현재 조정받으면서 9천0 0만대 이탈하고 현재 8,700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조정받은 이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첫 번째로 바로 이거죠. 가상자산 이용자보호법 7월 1 9일날 시행한다. 지금 요거 때문에 시장 영향 많이 받았어요. 뭐 쉽게 말해 이용자 예측금 가상자산 보호라는 명목하에 지금 해당 법안이 통과가 된 건데 이게 이날짜에 시행이 될 거고요. 요거 때문에 600개 넘는 코인들이 상장 폐지가 되니 많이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시장 이렇게 떡락하게한 거거든요. 그 지금 뭐업 비트 비썸이고 뭐고 다 얘기를 했죠? 근거 없는 얘기라고. 괜히 그냥 설레발을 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요거예요. 지금 연내 금리 인하가 지금 불투명해졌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미증시가 미친 듯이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코인에 있던 이 자금들이 이쪽으로 좀 쏠리면서 빠져나가게 되면서 지금 코인샷도 떨어진 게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지금 8천만원대까지 내려오면서 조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더 떨어지면서 뭐 7천, ,000, 6천까지 내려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시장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물량 확보하세요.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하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죠? 이제 너무 지겹죠. 항상 제가 11월달에 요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시장 조정 받고 끌어올리고 이 작업 반복하면서 우리도 물량 가져갈 거고요. 자 확실한 건요1 2월달에 다가오면서 시장 다시 한번 또 미친듯이 상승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요 11월달에 있는 이벤트가 도대체 뭐냐? 자 바로 미국 대선이에요. 자 11월 5일 날 미국 대선 열립니다. 자, 여기서 요 바이든은 좀 보수적인 정책을 가지고 있고요. 이 트럼프는 친화적인 좀 정책을 가지고 있죠. 특히 이 트럼프가 이 암호화폐로 선거 모금을 시작을 했죠. 현재 1200만원 달러까지 이렇게 모인 상황이고, 여기에는 이 크립토, 이 암호화폐 관계자들이 다수로 참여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트럼프가 지금 솔라나, 솔라나 코인 기반으로 한 자체적인 토큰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엄청나게 많거든요. 뭐 비트, 이더리움은 물론 도지 코인, 시바인우, 되게 다양한 코인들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들 올라가는 건 당연하고 이코인들 올라가면 다른 코인들, 다른 알트 코인들 영향 받으면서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다가오는 요 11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이 시장에 선 방영될 수 있는 요 대선 코인 뭐 쉽게 말해 뭐 트럼프 코인이죠. 요 코인을 골라서 매매하신다면 여러분들 손에 절대 보지 않고 수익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발 손절할 생각 하지 마시고 물량 꼭 확보해 주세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자 그럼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코인은 무엇이며 또 가지고 있는 리스트 중에서도 어떤 코인을 골라 잡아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일하시느라 실시간 차트 분석 대응하기 어렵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정보력이 중요한데 여러분들 이런 정보를 어디서 찾으세요? 찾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수익 내기 힘드실 텐데 저는 이게 본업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보다 정보력도 강하고 이게 실시간 차트 대응이 바로바로 바로 가능하거든요 자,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정보 대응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미 저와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들어와 계시거든요. 새로 오신 분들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는 저희끼리 이렇게 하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고요. 하루에 한 개씩 제가 급등 코인 골라서 이렇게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계좌 손실 난거좀 저와 같이 복구 좀 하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해라, 돈 내라, 이용 내라 이런 거 일체 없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폴리메시 코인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지금 몇달 사이에 상승과 하락을 50%씩 빼면서 막 계속 반복을 했거든요. 지금 최근에도 730원에서 오늘 343원까지 또50% 정도 빼면서 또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여러분이 보시는 여기 라인 이 있죠. 여기 340원 라인만 지켜주면 다시 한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지금 딱 튀어 오를 타이밍이거든요. 이코 그러니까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절대로 물량 뺏기지 마세요. 일단 340원 지금 밑꼬리 달아주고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오늘 여기를 잘 지지해준다면 일단 1차 목표가 395원 안전하게 잡아 드릴 거고요. 400원대가 정이 걸려 있기 때문에 효과를 살짝 낮춰서 잡아 드린 겁니다. 여러분도 400원을 딱 걸어 두시면 체결이 되신 분들도 있고 안 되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안전하게. 얼마 조금 못 먹더라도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390원 안전하게 1차 목표가 걸어 두시고, 여기를 잘 지지를 했어. 2차 목표가는 480원 잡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봤을 때좀 단기간에 480원까지 솔직히 올라오긴 좀 힘들어요. 아까 잡아드린 1차 목표가 내에서 사고 팔기를 반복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는 게좀 제일 현실적인 방법이거든요. 이 부분 기억해 두셨다가 실시간 대응 잘 해주시고 지금 시장이 좀 변동성이 있는 만큼 아마 실시간 대응이 조금 힘드실 거예요 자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이 방금 말씀드린 타점들은 물론 타이밍 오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도움받아 가시고 100% 물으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시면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혼자서 대응이 가능하다 하신 분들은 굳이 들어오실 필요 없으시고요 도와드린 타점만 기억해 두시면서 잘 대응해 두시고 정말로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신 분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지금 캡처를 좀 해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23% 14%뭐11% 26% 그리고 저녁에는 또한분또 40%도 수익 챙겨 가셨고. 그리고 저희 방이 분위기가 정말 좋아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 제가 시장 보느라 바빠서 이렇게 대답을 못하면 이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서로 신호를 알려주면서 서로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소통하면서 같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막 수익 맛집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매수 가능한 종목까지도 이렇게 제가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마감 시향도 항상 써드리고 있고 정보 이슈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막 220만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제가 딱3 0 0명까지만 받고 마감을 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고 늦게 들어가서 끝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텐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나가는지 이렇게 또 상세하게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5394-0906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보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말씀드려서 같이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편안하게 보내 주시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수익 내 드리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 제가 또 매일매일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 드릴 수 있고 이렇게 같이 상부상조하면 너무 좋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드 번이 잘 둘려 놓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11월달에 빅 이벤트가 있다고. 그래서 정말 지금 코인으로 돈벌수 있는 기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린 건뭐 시장 가치가 떨어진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비트코인 채굴량도 거의 100%가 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싸게 좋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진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막 규제도 생길 거잖아요. 그럼 이제 코인으로 벌면 또 세금을 내야 될 수도 있어요. 그 전에 여러분들 돈 벌어놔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상 이번 시즌이 좀 마지막 기회니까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 수익낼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수익고 챙겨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거 사기 아니야 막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불안하신 분들은 일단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어, 사인거같다 하시면 나가셔도 되고요 좀 지켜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뭐 일주일, 이주일, 뭐한달 제가 추천드린 코인이 어떻게 얼마까지 상승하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다음에 믿음이 생기시면 제가 추천드린 코인 그때 매수하셔도 되니까 일단 들어오기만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 물려 계신 거 있잖아요 그 코인 코인들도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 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